안녕하십니까. 2월 28일 월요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3월 9일 대통령 선거는 정확하게 아흐레를 지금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저께로서 국민의 관심을 끌고 있던 윤석열, 안철수 후보 간의 이른바 야권 후보 단일화는 결렬되고 말았습니다. 이 결렬 과정에서 저는 안철수 후보가 처음부터 야권 후보로 분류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왔고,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이 두텁지 않다 하는 것을 저는 느껴왔습니다. 그 중간 이후에는 이 정권 핵심부 이재명 측과의 중대선거구제, 현행 국회의원 소선거구제를 중대선거구제를 바꾸면 군소정당에게도 교섭단체 구성이 가능한 제도로의 전환을 미끼로 던졌습니다. 이것을 지난번 후보 토론회에 의원총회에서 정부 여당이 결의를 해라 라는 제안까지 해서 그 정권 쪽은 의원총회에서 이것을 당론으로 결정했다. 이런 여러 정황이 물밑으로 안철수 후보에게 뭔가 미끼를 던졌고 또 그 외에 여러 들리는 이 불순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어떻든 이제 이렇게 되면 야권 후보로서 지지율이 안철수 후보보다 압도적으로 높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를 포함해 갖고 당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관변 여론조사 결과 나타나고 있는 윤석열 후보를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국민들은 그에게 표를 모아 그를 당선시킬 결론에 도달한 시점입니다. 안철수 후보에게 던지는 표는 사표가 되기 마련입니다. 사표, 죽은 표가 되기 마련이고, 그것은 결국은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안철수에게 던져지는 표는 이재명을 돕는 꼴이 되는 것이니까 안철수에게는 절대 표가 가지 않도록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국민들은 윤석열 후보에게 이 표를 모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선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2010년 박원순 시장을 당선시켰지요. 그래서 10년 동안 서울시장 지금 어찌 되어 있는 거 서울 시민들은 목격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게 완전히 좌파 시정이 돼가지고 작년에 당선됐던 오세훈 시장이 옴짝달싹 못하도록 돼버렸어요. 서울 시민의 예산의 상당수가 좌파 단체로 그냥 자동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을 만들어 놔버렸습니다. 이게 안철수 후보의 짓이다, 짓. 이렇게 우리가 평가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그는 2012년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 후보와 단일화를 했고, 그 뒤에 공동대표로 정당을 결성을 했고, 그리고 2017년 대통령 선거에는 야권 후보를 자체가 나와서 표를 분산시켜 가지고 문재인 후보를 당선시키고, 그리고 작년에 서울시장 선거에는 내가 정권 교체를 위해서 서울시장 선거에 나오는데 3월 9일, 그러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에는 입후보하지 않고 서울시장에 올인하겠다. 분명히 약속했지요. 이걸 지금에 와가지고 그때 그 말은 내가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면 시장으로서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없으니까 그렇게 말했다. 이렇게 발뺌할 수 없지요. 적어도 대통령 후보를 지금까지 노려온 사람이 국민에게 그런 거짓 증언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모든 정황을 비춰봐서 안철수 후보는 야권 후보로 분류될 수도 없고 이번 선거에는 안 나왔어야 할 사람이고, 거기에다가 지금 여러 가지 이 정권 쪽하고 결탁됐던, 제가 이 자세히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뭐 선거 끝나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모두에 말씀드린 중대선거구제의 그 미끼를 던진 것 외에도 여러 가지 그 불순한 그 책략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에게 정권 교체를 희망하는 국민들은 표를 한 표라도 던질 수가 없다. 이제 이 마당에 와갖고는. 그럼 단일화를 모색했던 것은 그를 야권 후보로 주목했던 일부 유권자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합쳐지면 안철수 쪽으로 정권 교체를 희망했던 표는 윤석열 쪽으로 올 것이 아니냐라는 희망 때문에 우리가 그 단일화를 지켜봤던 것인데, 이게 결렬된 이상 이제 단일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모든 유권자들은 윤석열에게 안철수에 대한 미련을 버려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얘기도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인격 파탄자입니다. 뭐 형수 욕설, 그건 인륜의 극치, 반인륜적 극치에 해당하는 쌍욕을 해댄 것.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정세균 후보, 총리를 지낸 정세균 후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 하나만 하더라도 그는 대통령 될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다 전과 사범입니다. 그 전과 사범도 검사 사칭, 무고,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 죄질이 아주 나빠요. 그러니까 이 전과 사범이라는 이유만으로도 후보가 될 수 없고, 형수 욕설 파문으로 막 갖고도 후보가 될 수 없고, 그러니까 대통령 될 수 없지요. 선진국 같으면 이 꿈에도 생각 못할 일이 어찌하여 민주당에서 이런 후보를 내세웠던가.
그 다음에 후보가 된 이후에 대선 후보 토론 과정에서 그는 대장동 게이트에 대해서 몰리는 상황이 되니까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대장동의 몸통은 윤석열이라고 얘기해요. 윤석열 후보 당신이 대장동의 몸통이다 이 말입니다. 당신이 몸통이고 왜 자꾸 나를 뒤집어 씌우는 거짓말을 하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가 아마 여러분 TV로 시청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을 듣고 기겁을 한 사람들이 많아요. 기겁을. 놀라서 충격을 받아. 아니, 진짜 몸통이 윤석열이가 어째서 몸통이냐 이 말이야. 그건 아마 이런 것 같아요. 네가 검찰총장하고 이랬는데 김만배 일당에 대한 수사를 네가 안 했기 때문에 이 사건이 터졌다 이런 소리인 것 같아. 얼토당토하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가 인간의 그 본능 중에는 자기에게 공격해 들어오는 그 진실에 대해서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 거짓말도 터무니없는 거짓말일 때는 더더구나 대통령 후보로서, 그리고 이런 후보가 대통령 당선됐을 때 저는 국민을 통째로 거짓말을 시키면서 나라를 말아먹을 사람이라고 저는 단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동규 그의 측근이 구속됐지요. 유한기 개발공사 기획처장이 자살했지요. 그 다음에 실무 책임자이던 제1처장 김문기 씨가 자살했지요. 그리고 이재명 씨의 변호사비 대납을 폭로했던 이병철 씨가 변시체로 발견됐지요. 그러면 이 세 사람의 죽음, 이 시신도 그럼 윤석열 때문인가? 윤석열 때문인가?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 하나만 하더라도 갈래 갈래 여러 범죄가 있고 거기에다가 백현동 사건까지 다 연결돼 있을 뿐 아니라 최근에는 그 부인이 나선 경기도청 법인카드를 남용한 그 이재명 씨 책임이죠. 등 이런 것, 그 몸통 자체가 범죄 덩어리인 이런 후보에게 상당한 지지를 보내고 있는 이 국민이 있다고 하는 사실 이것은 정말 현재의 우리 국민 수준을 말하는 것인가 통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이제는 정권 교체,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의 종식, 문재인 정권 5년의 부패 무능 쌓인 적폐를 청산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이 정권 교체, 정권 탈환을 희망하는 국민들은 윤석열 후보에게 표를 모아줄 수밖에 없다. 안철수에게 찍는 표는 죽은 표가 된다. 그 표만큼 이재명에게 유리하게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호소하고자 합니다. 내일 3.1절은 정오 12시부터 광화문 광장 역사박물관 앞에서 3.1절 기념식과 국민대회를 합니다. 그 국민대회에서 저희들은 이번 대통령 선거의 의미, 왜 야권이 당선돼야 되느냐, 야권 후보가 당선돼야 되냐 하는 것을 호소할 생각입니다. 시간이 나신 분들은 많이 참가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